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분석을 해보자면 일반적으로 많이 요구하는 일, 이, 삼 번은 그러려니 하는데 사 번이 어려웠죠. 어려웠던 만큼 제대로 쓰는 사람이 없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농어촌공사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뭐 뉴스 몇 개 찾아보고 대충 얼버무리고 그런 거다 보니까 평가가 안 돼서 얘를 빼버렸어요. 바뀐 문항입니다. 비슷한 문항들도 있죠. 비슷한 문항들이 있는데 살짝 바뀌었어요. 뭐 이번 문항 같은 경우 최근 삼 년간이라고 제한을 해버렸네. 사 번 문항이 확실히 바뀌었습니다. 직업윤리에 대한 문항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다 지원자 개인의 가치관이나 역량에 대한 것들로 제한을 했어요. 조금 수월해지긴 했는데 사실 그렇게 수월한 문항은 아닙니다. 왜인지는 써보면 알아요. 왜 그러냐면 이거 지금 이미 작성 들어간 학생들도 있는데 다 저한테 뭐 묻냐, 방향을 못 잡아요. 뭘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겠다. 저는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근데 저 스스로도 학생들에게 경고 비슷한 걸 해요. 왜 경고를 하냐면 첫 번째 문장에 뭐 쓰고 두 번째 뭐 쓰고 세 번째 뭐 쓰고 네 번째 뭐 쓰고 뭐 쓰고 뭐 쓰고 뭐 쓰고 요렇게 설명해 주면 쓰기 편할 것 같죠. 근데 요렇게 하면 비슷한 자소서가 쏟아져 나와요. 쏟아져 나와. 이것 때문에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글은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 어떤 글을 첫 문장 뭘 쓰고 두 번째 문장에 뭐 쓰고 세 번째 문장에 뭐 쓰고 이렇게 가르쳐 누가. 보고서의 경우에도 도입부에 뭐 쓰고 본론에 뭐 쓰고 결론에 뭐 쓰고 이렇게는 가르칠 수 있어도 문장 하나하나 어떻게 쓰라고 가르치는 거 말이 안 돼요. 그런 식으로 유치하게 접근을 해서 설득력 있는 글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걸 좀 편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이거 위험해서 하지 말라고 해요. 적어도. 왜냐고요? 평가할 사람들이 여러분하고 같은 수준이 아니잖아요. 자, 한 문항씩 접근해 보도록 합시다. 자, 분명히 입사 후 본인이 희망하는 업무라고 했습니다. 업무지 직무가 아니에요. 나 사무행정인데 이게 아니라고. 내가 실제로 갔을 때 어떤 일을 할 건지.
그래서 임무나 기능에 대한 내용, 그리고 조직도를 봐야 돼요. 내가 하는 업무와 관련된 사업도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업무를 어떻게 수행할지에 대해서 이게 뭡니까? 업무 수행 계획을 수립할 수 있어야죠. 이런 내용들이 토대가 됐을 때 가능한 거예요. 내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당연히 모르지. 조사를 안 했으니까. 조사를 하고 써야 돼요. 그 다음이 뭡니까? 인재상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인재상에 대한 설명이 그렇게 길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요거를 거쳐서 연결시키는 게 끝이에요. 인재상을 충분히 설명을 하기에도 좀 약합니다. 인재상, 인재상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없어서 그래요. 자, 홈페이지에 공사 소개의 일반 현황에 들어가면 임무 기능이 있습니다. 공사에서 하고 있는 사업이 어떤 어떤 건지. 그리고 조직 정원에 들어가면 어떤 부서들이 있는지도 나와 있어요. 주요 사업으로 들어가면 농업 생산 기반 산하에는 농업 생산 기반 조성 정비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아니, 이건 사업이고 내가 어떤 업무를 할지 그건 나도 모르지 않냐. 그건 여러분이 알 수가 없지. 그건 들어가 봐야 알지. 그래서 그 업무를 사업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배치받을 부서가 어딘지를 모르는데, 그럼 나는 어떤 부서에서 뭐 하고 싶다가 돼야 되는데 그 부서가 뭘 하는지 업무 체계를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사업 기준으로 접근을 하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농어촌 용수 관리에 대한 내용들도 있습니다. 조금 더 상세히 알고 싶으면요. 우측에 보면은 여기에 뭐라 돼 있어요? 사업 관련 자료 피디에프라고 상세한 내용이 있거든요. 여기까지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사업을 쭉 보고 흥미 가는 게 있다. 그 흥미 가는 거에 관련 자료 피디에프를 상세하게 보면서 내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어떻게 할지 이렇게 접근해야 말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어, 농어촌공사 홈페이지 하단에 패밀리 사이트를 클릭하면 이게 떠요. 여기에 보시면 공사 블로그도 있고, 뭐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회사 직원들이 이야기도 올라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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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 직무 컨텐츠 개방하고요. 농어촌 연구원 요런 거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농지은행이나 농지연금도 있고, 저걸 왜 강조하냐? 여기 건 강조할 필요가 없는 게 이건 쓰는데 별 도움은 안 돼요. 근데 여기 있는 게 도움이 되죠.
직무 컨텐츠 개방에 들어가시면 무퀴즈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개 큰 카테고리 중에서 첫 번째 미래 농공인에는 농어촌공사의 주요 사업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어촌공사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어떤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지 내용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이 중요하죠. 두 번째 카테고리는 청년 농공인입니다. 실제 농어촌공사가 하고 있는 사업을 상세하게 제시해 놨거든요. 이게 제일 상세해요. 그 요 정도 수준으로 보면은 아, 내가 어떤 일을 하겠구나라는 감이 올 텐데, 이거 안 보고 뉴스 한두 개 보고 알 수 있으면 <laughs> 여러분 천재예요. 뒤집어 얘기할게요. 알 수 없다는 얘기예요. 절대 그러지 말아요. 어, 난 이거 빨리 쓰고 딴 것도 해야 되는데, 빨리 쓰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면접관이 읽었을 때 제대로 썼느냐 안 썼느냐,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합격을 하느냐 아니냐가 결정되는 거예요. 대충 쓸 거면 합격할 생각하지 말고 대충 써요. 시간이 없다는 건 핑계가 아닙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대충 하고 월급 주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평가하는 분들은 그런 걸 받아들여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사 속의 채용정보의 신입사원 채용정보의 인재상이 나와 있습니다. 농어촌의 가치 창출에 기여하는 창의적 인재. 어떻게 가치 창출에 기여할 것인지, 그리고 어떤 창의적 사고를 할 것인지, 거기에 필요한 건 전문성, 소통 능력, 고객 감동, 그리고 혁신성, 요까지만 나와 있어요. 요거는 각각 검색해서 가치관이나 방법론을 또다시 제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재상 연결하는 게 인재상을 많이 해석하려고 할수록 오히려 어려워질 수 있어서 저는 분석해서 가볍게 연계하는 거를 권해요.